4장의 문자 카드를 이렇게 나란히 배열했다. 그래서 잘 섞은 후에 어느 한 문자도 원래의 위치 MATH 순서로 있지 않은 경우를 나열하라 그랬거든요. 그래서 MATH에 어느 문자도 원래 자리에 있지 않도록 하는 경우를 나열해야 되거든요. 그러면 M의 자리에는 M이 못 오고 A나 T나 H가 오겠죠. 그러면 A 빼고 난 나머지 MTH가 그 다음 자리에 또 올 수가 있을 거고, AM을 쓰고 난 남은 문자는 TH인데 자리 바꿔서 H 오고 T 오면 또 다른 자리에 있게 되죠. 또 AT 썼으니까 남은 문자 MH를 HM 이렇게 써야 다 다른 문자가 되겠죠. 그 다음에 AH의 경우는 남은 문자 MT를 MT 순서대로 쓰면 이렇게 세 가지 나올 수 있고, 그 다음에 M 자리에 T가 왔을 경우는 T를 제외한 나머지 MAH 중에서 A 자리에는 M이나 H만 올 수가 있고, TM을 쓰고 난 남은 문자 AH를 HA 순서로 쓰면 되겠고요. 그 다음에 TH 뺀 남은 문자 MA는 MA도 가능하고 AM도 가능하죠. 그 다음에 M 자리에 H가 왔을 때 H를 제외한 남은 문자 MAT 중에 MT 올 수가 있고 A 자리에 HM을 제외한 나머지 문자 AT는 TA 안 되죠. AT 이렇게 와야 되고, 그 다음에 HT 말고 MA는 MA 또는 AM으로 순서 바꿔서 올 수가 있으니까 총 9가지가 되겠습니다.